구순염 생각보다 이게 중요합니다. 입술이 자주 트고 각질이 일어나나요? 그냥 건조해서 그런 거라고요? 아닙니다. 그게 바로 구순염의 시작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구순염은 단순히 입술 건조가 아니라 피부 장벽이 무너졌다는 신호예요. 입술에는 피지선이 거의 없어서 보습막이 한번 깨지면 세균이 바로 바로 침투합니다. 립밤을 계속 바르는데도 자꾸 갈라지고 따갑다면 당장 해야 할 건 진정입니다. 첫째, 자극적인 음식, 매운 거, 짠 거 잠시 중단해주세요. 둘째, 입술 주위를 깨끗이 하고 침을 닿지 않게 해주세요. 셋째, 진정 크림, 장벽 회복제를 열심히 발라주세요. 입술도 피부입니다. 단순히 립밤 문제가 아니라 피부 장벽의 문제예요. 생각보다 피부 장벽을 다시 회복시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구순염 지겹다, 빨리 낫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피부건강학교에서 긍정언니를 찾아주시면 관리법 싹 알려드립니다.